안녕하세요. 저는 광명뉴타운 중개전문 초이스부동산 대표 백혜숙입니다. 오늘은 광명뉴타운 1, 2, 5, 11, 12구역의 현황 및 6월 3주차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에 대해 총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광명뉴타운 1구역은 올해 2월에 동호수 추첨이 이루어졌고 6월 28일 조합원 계약이 이루어질 예정이며 착공이 승인되었고, 광명뉴타운 4구역 또한 조합원 동호수 추첨과 착공이 승인이 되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2022년 6월 6일 기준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조사한 결과 매매가격은 0.01% 하락, 전세가격은 0.01% 하락했다고 발표했는데, 전국 주간 아파트 매매가격은 지난주 마이너스 0.01 하락폭을 유지했고, 전국 주간 아파트 전세가격은 지난주 마이너스 0.01% 하락폭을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광명뉴타운 1구역은 전매 가능한 구역이고 입주 시점은 2025년 하반기로 광명뉴타운 11구역 다음으로 세대수가 많은 3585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광명뉴타운 1구역의 비례율은 102.97%이고 철거가 완료되어 착공 승인이 된 구역입니다. 아래에 안내해드리는 매매대금은 조합원 입주권을 매수하는 금액입니다. 매매대금에 추가 분담금을 플러스해서 납부해야 합니다. 광명뉴타운 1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4구 타입은 3억 6,400, 5구 타입은 3억 9,800에서 4억 4,500, 74 타입은 5억 3천에서 5억 7천, 84 타입은 6억에서 6억 2,500입니다. 광명뉴타운 2구역 일반 분양은 10년 재당첨 제한에 걸리는 구역인 만큼 조합원 입주권의 장점인 구역이고 비례율은 100.69%입니다. 입주 시점은 2024년 하반기에서 25년 초로 현재 공사가 진행 중인 구역입니다. 광명뉴타운 2구역은 전매 가능한 구역이고 5년 재당첨 제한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이사비는 무이자 500만원으로 입주 시 반납 예정이고 비례율은 100.69%입니다. 계약금과 중도금 1차가 납부된 상황이고 2차 중도금 납부기일은 2022년 8월 10일입니다. 광명뉴타운 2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상가는 2억 8천, 36 타입은 3억에서 3억 4천, 59 타입은 4억 7천에서 4억 8천, 72 타입은 6억에서 6억 5천, 84 타입은 7억 5천에서 7억 9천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5구역은 3091세대로 대단지 아파트이고 광명뉴타운 5구역 입주 시점은 2025년 하반기에서 26년 초로 현재 철거가 완료된 상태로 착공을 위한 사전 업무가 진행 중인 구역입니다. 광명뉴타운 5구역의 착공을 위한 사전 업무가 안전계획 문제와 국공유지 매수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이사비는 무이자 대출 1,400만 원이고 이주비 대출은 무주택자에 한해서 감정가의 40%, 비례율은 108.55%입니다. 광명뉴타운 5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상가는 4억, 51 타입은 3억 8,230에서 4억 1,000, 59 타입은 4억 3천, 71 타입은 5억 6천에서 5억 9천5백, 84 타입은 6억 8천에서 9억, 84 플러스 상가는 6억 5천, 99 타입은 9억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11구역의 입주 시점은 2026년 하반기이고 현재 이주 대기 중인 구역입니다. 광명뉴타운 11구역의 교통 상황은 7호선 광명 사거리역 초역세권 단지이고 광명 재개발구역 중 4291세대로 광명 재개발구역 중 가장 큰 단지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구역입니다. 이사비는 무상 1,000만 원과 무이자 2천만 원이 지급되고 2천만 원은 입주 시 반납 조건입니다. 비례율은 100.86%이고 추가 분담금 납부 스케줄은 무주택자나 1주택 처분 조건자에 한해서 계약금과 중도금 없이 잔금 시 100% 납부 조건입니다. 광명뉴타운 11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59 타입은 4억 7천에서 4억 8천, 74 타입은 5억 9천 200에서 6억 1천, 84 타입은 7억에서 7억 700, 84 플러스 59 1 플러스 1 타입은 9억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12구역의 입주 시점은 2027년 하반기로 현재 관리처분 계획 인가를 받은 상태로 관리처분 인가 후에는 법령에 정한 사유가 아닌 한 전매 제한에 걸리는 구역이므로 희소성은 더욱 가중될 것으로 예상되는 구역입니다. 광명뉴타운 12구역은 2022년 올해 하반기에 이주 예정인 구역으로 입주 시기는 2027년 상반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광명 뉴타운 12구역은 생활, 교통, 교육의 입지 조건이 가장 우수한 구역으로 광명시청, 광명세무서 등 공공기관이 인접해 있는 구역으로 다양한 편의시설과 인프라가 장점인 구역입니다. 광명뉴타운 12구역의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59 타입은 6억에서 6억 1,500, 74 타입은 7억, 84 타입은 7억 3,300에서 8억 5천까지 나와 있습니다. 올려드린 내용에 대한 궁금한 사항이나 광명뉴타운 전구역에 대한 모든 내용은 언제든지 전화주시면 보다 친절하고 정확한 답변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